요즘 역전세다, 깡통 전세다 이야기가 많습니다. 기존에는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일억 오천만 원이고 전세가가 일억 삼천만 원인 집을 내 돈 이천만 원만 들여서 집을 사는 방법, 그러니까 전세가와 매매가 사이가 적은 집을 매입하는 방법, 갭 투자 방법으로 사람들이 집을 많이 매입했었는데요. 적은 투자금으로 비싼 아파트를 구매해서 아파트 시세가 오르면 되팔아 차익을 챙기는 방식으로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매매가가 떨어지면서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아지는 역전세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매매가가 이미 떨어졌기 때문에 갭 투자로 집을 산 집주인은 세입자가 나갈 때 돌려줄 돈이 없기 때문에 배째라 하던가 제발 더 살아달라고 애걸복걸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지방의 저가 빌라나 저가 아파트 위주로 발생을 하고 있지만 머지않아 수도권까지 넓게 퍼질 수도 있겠습니다. 깡통 전세다 뭐다 전세 사기도 많아서 전세 반환금을 못 돌려받는 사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검찰에서도 전세 사기에 대해서 엄정 대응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이유로 전세에 대한 매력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전세 대출 받아서 이자 내면서 사나 월세로 사나 비용 차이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는 전세보다 월세를 찾는 세입자들이 늘어나면서 월세 대란이 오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나기는 피해가라는 이야기도 있듯이 잠시 쉬어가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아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이야기도 있듯이 우리가 생각하는 전세 대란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